먼저 올라가니까 나는 허리 아파서 빨리빨리 못 올라가서.
예, <laughs> 그래. 어, 그래요. 이 층, 이 층 전체네. 전체.
네.
예. 이 층 그래요. 큰 방, 작은 방.
그래 열고 들어가서 그냥 지저분하게 들어.
응, 여, 여.
아침에 그냥 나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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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이 층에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거실이 있고, 청소는 안 했지만 이렇게 이제 거실이 있고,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주방, 싱크대, 예.
이제 <laughs> 정신없어.
싱크대고, 싱크대고, 어, 그리고 거기는 큰 방?
이것도 싱크대에서 싹 깔아서. 이게 큰 방이에요.
요게 큰 방이네. 예, 방이 좀 크네. 예, 창이 있고 큰 방. 그럼 지금 세를 사시는 거예요?
예, 예.
집주인이에요?
아니요.
집주인이 아니고? 집, 아, 아, 잘하는 사람이고.
집주인이 내가 잘 아는 사람이.
그래, 방은 세 칸이고, 방, 이게 또 방인 모양이네?
예, 창고 창 늘어나서.
창고? 어, 아, 지금은 방, 방이긴 한데, 이제 식구가 없으니까 그냥 창고로 씁니다. 창고로 쓰고,
이사갈 마음으로 나 옥상에 안 올려다.
어, 옥상에 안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주방 있고, 방 세 칸. 음.
목욕해.
주인은 어디 살아요? 따로? 어디 살아?
예.
이 동네 살아요? 뭐, 멀리?
아니요, 인천.
멀리 살아?
인천 쪽.
예? 아, 인천 쪽?
인천 쪽이요.
아, 그러면 이제 계약하면 주인은 오실 테고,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에 전기 세탁기 있고 그래요.
화장실이 커요.
여기 이제 위, 위층이 바로 옥상이에요?
몰라.
옥상?
예, 거기다 엉망으로 늘어났어.
어. 아, 그래요. 뭐 옥상은, 옥상은 볼 필요 없지.
그냥 뭐, 아유, 그냥. 아이고, 이사 가야지 하는 마음대로 지방으로 가려고.
이사 어디로 가려고? 지방으로?
세가 비싸니까 이런 데서 살고 싶지 않아.
그래요. 음, 음. 그러면 일단은 이제 지방으로 가시는 거고, 일단은 전세 일억이고, 전세 일억.
네.
지금 일억에 살고 계세요?
네.
어, 일억에 살고 있고, 여기는, 음,
거기 올라가시면
옥탑이에? 여기는 뭐 올라갈 필요는 없고, 여기에도 다 쓰는 거예요?
그래요. 예, 여기서 다 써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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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어, 어, 봄에 했다?
옥상이고 뭐고 다. 수리를 요즘에 했어요. 봄에. 저 가을, 가을에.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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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러면 큰 방 하나, 작은 방 두 개. 그러면 갈게요. 제가 전화번호를 안 적었다.
예, 예, 예.
전화번호를 적어주세요. 여기다. 전화번호 여기다 좀 적어주셔. 제가, 아니, 제가 적을까?
예, 잘 알아보니까.
몇 번이에요?
둘둘구공.
공일공 둘둘구공 구육삼이.
예. 구육삼일. 예.
둘둘구공 구육삼이.
예.
예, 그래요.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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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고에서 빨리 뽑을게요.
잘 좀 해주세요. 예. 예. 음, 광고 잡거나 그러는 건 없어요.
아, 예, 예.
이거 하나 때문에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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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창신 오각길, 예, 오각길.
돌로 붙인 집은 이거 하나예요.
아, 이십팔. 돌, 돌로 붙인 제 갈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창신 오각.